오빠는 여자 볼 때 진짜 가슴 안 봐?
아, 왜 그렇게 나는 가슴에 집착을 하는지 모르겠어. 아니, 중요한 건 그게 아니지. 여자 볼 때 진짜 가슴이 크던 작던 나는 진짜 아무 생각 없어. 여자 볼 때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.
그럼 오빠는 여자 볼 때 뭐가 가장 중요해?
엉덩이. 요망 일로 와봐. 진짜 신기해. 빨리 와봐. 빨리 와봐.
왜? 왜?
빨리 와봐. 진짜 신기해.
뭐, 뭐?
빨리 와봐.
꺼져 있잖아.
<laughs> 나 저기 식탁에 리모컨 좀 갖다 줘. 아이, 나 오늘 좀 귀찮아. 고마워.
에이.
자기야 큰일 났어. 빨리 와봐. 진짜 큰일 났어.
왜?
빨리 와봐. 어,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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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아니야 사랑해 사랑해. 아니 사랑한다고.
뭐요?
아니 사랑한다고 하려고 그래서.
말을 해요.
<laughs> 아니야.
어디 안 좋아, 뭐?
그냥 컨디션이 좀 안 좋나?
열 재봐. 응, 오빠 열 나는데? 약 먹어, 오빠.
아니야 아니야 나 약 먹기 싫어.
오빠 그럼 열 패치라도 붙이자.
아 근데 그거 효과도 없어.
에이. 아, 오빠 효과 이거 진짜 좋아.
그 효과 없어. 안 붙여.
아휴, 참. 아이, 좀 붙이라고.
자기 만나는 동안 다른 이성을 마음에 둔 적 있다?
<laughs> 아니, 설렌 적 있다.
아까 설렌 적 있다?
어. <laughs>
잠깐만. 아, 설렌 적 있다?
어.
없지. 없지, 없지.
없어?
응, 없어, 없어.
없어?
없어, 없어.
가, 그냥. 뭐야? 어쩌지? 질문 받았을 때부터 살짝.
그 여러분, 그, 그거 아시죠? 이렇게, 이렇게 손 이렇게 올려놓는 옛날 거짓말 탐지기. 어, 그거랑은 차원이 달라. 아우, 너무 아파, 이거. <laughs> 라방 한 새벽 세 시까지 같이 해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왠지 카메라 끄면 저 죽을 것 같거든요.
자, 물 머금고 먼저 웃는 사람이 오만 원 주기.
오케이.
오케이?
오케이.
응.
응?
응.
응?
응.
응? 응?
응.
응? 응?
응.
응. 어, 자기 오늘 엄청 이쁘다. 머리 엄청 잘 됐네.
진짜?
어, 내 사진 찍어줄게.
그래.
자, 하나, 둘, 셋.
<laughs>
오, 엄청 잘 나왔다.
아, 봐봐.
잘 나왔어.
에이, 진짜.
<laughs>